아, 정말 아까 내가 처음에 소개할 때 뭐 음란 아니 음란이 아니라 음유시인이라고 내가 얘기했지만, 예, 어떻게 이런 가사가 나오고 이런 멜로디가 나오는가. 그냥 칼로 쫙 찢어가지고 한번 파헤치고 싶어. 예, 정말. 예. 아, 글쎄 모르겠습니다. 저는요, 우리 세실 가수들의 모든 곡들을 다 이렇게 평소에 듣거든요. 들으면은 너무너무, 예, 가슴에 와닿고 정말이에요. 저 혼자 들으면서도 저 혼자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떨리고 때에 따라서는 막, 예, 흔들려지고 말이죠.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이 세실가의 노래를 계속 들으시면은 정말입니다. 홀랑 빠져버리실 거예요. 많이 빠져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또 우리 구현호 씨의 감미로운 그런 목소리, 슬픈 그런 목소리 두 번째 어떤 곡 해주시겠습니까? 이름 모를 소녀. <laughs> 네. 자, 요번에는요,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그런 가수예요. 어, 제가 이 노래를 시작하게 된 것도 김정호 씨 때문에 시작했거든요. 근데 바로 김정호 씨의 노래 중에서 이름 모를 소녀를 우리 구현호 씨의 목소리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둠에 다가간 연못 위에 띄워놓고 쓸쓸히 바라보는 이름 모를 소녀. 밤은 깊어가고 새들은 잠들어 아무도 찾지 않는 조그만 연못 속에 달빛 젖은 금빛 물결 바람에 이 누나 출렁이는 물결 속에 마음을 달래려고 말없이 기다리다 쓸쓸히 돌아서서 안개 속에 떠나가는 이름 모를 소녀. 밤은 깊어가고 새들은 잠들어 아무도 찾지 않는 조그만 연못 속에 날 비춰준 금빛 물결 바람에 이 누나 출렁이는 물결 속에 마음을 달래려고 말없이 기다리다 쓸쓸히 돌아서서 안개 속에 떠나가는 이름 모를 소녀.